오늘은 정말 주의해야 할 주제에 대해 이야기할게요. 바로 꼰대 외톨이가 되는 최악의 일곱 가지 습관입니다. 이 습관들을 피하지 않으면 여러분도 모르게 외톨이가 될 수 있습니다. 첫째, 항상 자기 말만 하기. 대화는 쌍방향 소통입니다. 하지만 자기 말만 계속하면 사람들은 점점 지쳐갑니다. 둘째, 다른 사람의 의견 무시하기. 모든 의견을 자신의 것보다 낮게 평가하면 결국 주변에 아무도 남지 않게 됩니다. 셋째, 변화를 두려워하기. 세상은 변하는데 그 변화에 적응하지 않으면 소외될 수밖에 없습니다. 넷째, 자기 잘못 인정 안 하기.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정하지 않으면 신뢰를 잃게 됩니다. 다섯째, 권위적인 태도 취하기. 사람들은 상호 존중을 원합니다. 권위적인 태도는 결국 반감을 살 뿐입니다. 여섯째, 부정적인 에너지 퍼뜨리기. 항상 부정적인 말만 하면 주위 사람들도 지치고 떠나게 됩니다. 일곱째, 공감하지 못하기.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부족하면 진정한 관계 형성이 어렵습니다. 여러분, 이 일곱 가지 습관을 피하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세요. 우리 모두 함께 행복한 삶을 살아가요.